오늘 소개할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호암동 되겠는데요. 전원주택지 한 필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토지인데요. 지목 과수원 되어져 있습니다. 면적 470제곱미터, 전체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네, 도로 지분 매매 목록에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4개의 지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면적 77.88제곱미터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매매 물건 전체 매매 가격 2억 1천만 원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충주 시내에서 살짝 벗어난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낮은 그림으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언덕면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도로에서 물건지로 올라가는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곳이 호암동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된 곳인데요. 계단 형태로 개발되어져 있고, 그리고 대부분은 이미 주택을 짓고 입주해 살고 계신데, 오늘의 소개 물건지 포함해서 주변에 몇몇 택지는 아직까지 주택을 짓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분양 홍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언덕 위에 있으니만큼 충주 시내가 바라다 보이는 곳에 물건지 있고요. 지금의 방향이 직동의 안쪽 부분 방향 되겠습니다. 네, 물건지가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으니만큼 수도와 전기 모두 인입되어져 있고요. 바닥면 모두 평평하게 다듬어진 상태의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석축공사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도로 부분은 콘크리트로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포장되어진 상태로 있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의 위쪽에도 물건지가 있고 아래쪽에도 있는데요. 아래쪽은 이미 주택을 짓고 입주한 상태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지금 물건지의 그림을 여러 각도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물건지 위쪽은 숲이 그대로 형성되어져 있어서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들을 수 있는 곳에 오늘의 물건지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본 토지와 도로 지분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전체 면적은 548제곱미터 166평을 분양하게 되는데 그 중에 본토지는 142평 되겠습니다. 매매가격 2억 1천만 원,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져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충주 시내에 근접해 있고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 오늘의 호암 택지에 대한 설명 드렸는데요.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입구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